늘 영원한 죽음을 향해서 추락해야 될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면서 교통하면서 우리의 문제들을 회복하고 영원을 기약하며 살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위에 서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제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대신 죽음이 들어와서 피가 있고 죽음이 있게 되는 그 죽음의 제사를 통해서 나의 죄의 죽음을 보고 새롭게 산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과 그 은혜를 기초로 해서 그분에게 나갈 때, 다시 말해서 이것의 결정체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인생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길을 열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통해서 의지하면서 예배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예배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믿음의 출구를 열어가지고 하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 아벨의 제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은 그 보이지 않는 믿음은 살아있고 역사하기 때문에 강력한 증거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또 위대한 선진들이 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는데 그 첫 번째 가장 인생의 그 고리를, 가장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이 증거, 그것을 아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 인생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정말 하나님을 동행하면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우리가 죽음 건너편에 하나님을 향해서 들림을 받을 것인가? 어떻게 그렇게 살 것인가? 이거 역시 믿음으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에녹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 것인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뿐만 아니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분명히 믿으면서 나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상 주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들려 올려주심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악 많은 세상입니다.
죄악이 가득해서 사람이 영성을 잃어버리고 육신으로밖에 살 수 없는 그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분명한 임박한 진노와 심판이 있게 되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경건한 삶을 유지하면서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면서 그 심판 넘어서 주시는 구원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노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말씀 순종의 집을 믿음으로 짓고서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가면서 방주를 짓듯이 이런 믿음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되어지고 그와 온 가족이 구원함을 받았듯이 우리와 우리의 모든 가족들이 구원함을 얻게 되는 이러한 삶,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와 여러분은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 믿음의 원조라고 하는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삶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오리지널로 주셨던 사람을 지으시고 복을 주시며라고 하셨던 이 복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인가? 평범한 우리 인생의 나라를 어떻게 놀라운 삶으로 바꿔가면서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그런 나그네와 같은 세상 속에서, 아니 나그네라기보다는 방랑자의 그런 삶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분명한 하늘의 목표를 가지고 복받은 자로서 복을 누릴 뿐 아니라 복을 나누어 주면서 축복의 통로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육신의 한계를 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주어진 그 축복 속에 함몰되어서 그 축복이 우리에게 유혹이 되어서 시험을 스스로 받게 되는 그러한 삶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극복하면서 원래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그 나라의 삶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인가? 믿음의 원형이라고 보는, 조상이라고 보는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끊어보려고 했더니 그냥 쭉 읽어지네요.
너무나 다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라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뭐 그가 뭐 하나님께 나간 게 아닙니다. 예, 조상들과 같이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섬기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일방적으로 그에게 축복하셨습니다. 일방적 축복이죠. 일방적 약속이죠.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에게 땅을 주겠고 너에게 민족을 주겠다. 너는 복의 원천이 될 거다. 근원이 될 거다. 뭐 우리도 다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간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복된 존재로 만들어 주셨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얻도록 그리스도로 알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이고 은혜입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발을 내딛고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을 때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그 유업의 땅을 향해서 나아갔고 거기에 그의 후손들과 같이 머물렀고 했던 이러한 약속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이 사건과 나아가서 거기에 머물렀다고 하는 이 실천적 사건 사이에 단어가 하나 끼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뭡니까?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순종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거기에 깃들여 있는 것이죠. 이 순종이 쉽지가 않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갈 바를 알지 못하며 나갔다. 본향의 땅에서 고향의 땅에서 누리던 모든 특권을 다 버리고 어떻게 그 약속 하나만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겠는가? 그러한 정황이었지만 그가 나아갔다는 겁니다. 그가 순종했다는 겁니다. 이 순종에 순종하게 된 이 결정체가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by faith. 믿음으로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믿음이 가득 차면은 이게 결과는 당연히 순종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순종은 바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순종이 연결시켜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 이런 것들이 내 삶 가운데 누려지고 실천되어지고 거기에 완전히 거하게 되는 그런 삶으로 가게 하는 데 있어서는 이 믿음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발걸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믿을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십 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의 뭐 깊은 뜻이 무엇인지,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 순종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뭔가 계획하셨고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인도하실 그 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이것을 뭐 단순히 무슨 가나안이다 이런 것으로 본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이 있다. 자기와 자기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거대한 계획이 있는데 그것은 결국에는 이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드리는 원대한 어떤 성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의 삶의 발자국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그 사건과 그 약속이 내 가운데 미쳐서 어떤 미래의 결과를 이루어진다는 사건 사이에 내가 항상 끼어서 가게 되는데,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며 나갈 때 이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이루신 그것들을 내 삶 가운데 이뤄가고 있고 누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항상 가장 큰 것은 구원의 문제고 영원한 성에 들어가는 게 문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의 문제인데, 오늘 오지 않는 그 사건을 오늘 내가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게 될 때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이미 들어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벨이 이미 믿음 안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미 이루어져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속에 이미 임하여 있었고, 에녹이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며 살 때에 이미 그를 들려 올려 보내줄 하나님의 나라가 그 속에 들어와 있었고, 이미 말씀을 순종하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이렇게 지으라고 한 그 방주를 구체적으로 나무를 자르고 못을 박으면서 홍수 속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미 그 속에 체험하고 있었고 그 속에 이미 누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비난하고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더 열정을 품고 힘을 다해서 방주를 불변한 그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로 지어갈 수 있는 파워를 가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었고 하나님의 지으실 성이 분명히 있고 약속의 땅 가나안이 그 속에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타박타박 걸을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과거적 사건뿐 아니라 오늘의 사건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뭉뚱그려서 오늘 하나 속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누려지는 강력한 하나님의 파워라고 믿습니다. 믿음이 얼마나 그래서 중요한지 몰라요. 왜 예수 믿는다고 하느냐? 믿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이 믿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우리가 here and now 여기에서 지금 맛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뿐 아니라 오늘 살아서 우리의 가슴 속에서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천국의 언어를 경험하고 천국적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는 믿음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는 믿음의 발자취를 쫓아서 우리도 순종의 발걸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십칠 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시험을 받았죠. 테스팅이죠. Testing. Temptation이라기보다는 테스팅을 받은 거죠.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뭐 말씀 너무 많이 들어서 잘 알고 계시죠. 예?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시면서 정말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받은 때는 참 나이가 거의 한 칠십오 세 때 받았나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바로 주시면 되는데 뭐 주실 것이다, 주실 것이다. 어? 또 어떤 때 뭐 지치고 연약해질 때는 또 그는 끌고 나가가지고 뭐 위에 가서 하늘의 별들을 보라, 새 보라, 셀 수 있니? 뭐 이런 거 하시면서 어? 별들처럼 많이 줄 거야. 왜 하나님은 이런 일을 꼭 하시는가? 에? 참 웃기잖아요. 아, 줄라면 그냥 팍 주든지. 에? 아, 자꾸 입으로 이렇게, 죄송합니다, 나불대. <laughs> 에? 아, 정말 신기하네. 그냥 줄라면 그냥, 그리고 또 줄라면 그냥 조용히 주면 얼마나 감사해요. 하, 대단하시구나. 정말 고맙구나. 그는 뭘 그냥 자발을 떠시는 게 아니라 막 불러가지고 뭐 별 얘기를 다 하고 뭐 큰 민족 주리라, 별들을 바라보라, 뭐 그래가면서 겨우 백 세 되니까 겨우 하나 주는 거예요. 그것도 흔들려가지고 뭐 하갈을 취해가지고 이스마엘 낳고 막 이런 와, 짓 하고 있는 와중 속에서 저는 하나 이게 모든 게 다 샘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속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것을 통해서 모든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이 우리의 삶이라는 게 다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구원의 문제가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죽어봐야 구원이 이루어진지 안 이루어진지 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저도 몰라요. <laughs> 죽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저도 항상 여기에 서 있는 겁니다. 때로는 의심할 수 있는 겁니다. 가냘프게 여기에 서서. 예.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드렸을 때에도 번제로 잡아서 드리는 그 가운데서도 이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어 가신 그 약속, 그 약속에 믿음을 걸고 의지하면서 모리아 산상에서 그 아들을 드릴 수 있었던 그 믿음이라고 한다면, 오늘 여기 우리가 서 있다고 한다면, 오늘 아브라함이 절대로 그렇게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하는 죽어버린 사라의 태, 도저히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이미 말라버리고 비틀어져 버린 그 태 속에서 자녀를 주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한 가닥 실타래를 갖고 믿음이라도 가졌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으니 이를 의로 여기셨다고 하는 그 상태 속에서 오늘 이 자리에 서가지고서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암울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세상이 어두울수록 구원의 여명이 더 밝아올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오늘 여기서 믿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갖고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은, 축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은 미래적인 사건이고 오늘 여기서 그 말씀을 지켜내는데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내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내가 오늘 줘야 될 현실 속에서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은 미래적 사건인 겁니다. 의인의 자식의 걸식함을 보지 못하겠다. 주어진 미래적 사건을 내가 오늘 자녀들 속에서 의로움을 갖고 의인으로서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책임지시다고 하는 사건이 미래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내가 여기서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희가 믿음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약속을 붙잡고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을 오늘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오늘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데 그 축복이 우리에게 또 약속으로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시험은 뭐냐면 주신 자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잃어버리고 그 믿음이 어느덧 점점 점점 희미해져 버리고 내게 주어진 것에 함몰되면서 마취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날마다 주어지는 매일의 아침, 이걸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매일 주어진 건강, 이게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조그마한 그 재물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희망이고 축복의 씨앗이고, 그래서 믿음이 어디로 옮겨갑니까? 점진적으로 이런 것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내 실력, 내 스펙, 내 건강, 내 지혜. 온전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부분도 또한 시험하시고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 나가야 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신 하나님께서 도로 뺐을 때 인간은 주신 거 당연히 가져가니 감사합니다 합니까? 아니죠. 엄청난 상실감에 시달리는 거죠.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건강인데 가져갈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일이? 여러분, 인간에게 주어진 것 도로 가져가는 것 중에 제일 가슴 아프고 힘든 건 뭐냐면 자식 주었다 가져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고 그 생명 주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런데 가져가 보십시오. 아마 눈 뒤집힐걸? 그런 일 당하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도 눈 뒤집혀가지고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저는 솔직히 솔직히 목사지만 그런 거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그 사람이 눈 뒤집혀서 하나님만 삿대질하고 나 하나님 안 믿을 거야. 세월호 유가족 중에 크리스찬이 만약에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아니 저 믿음 없는 거 나 그렇게 손가락질 못합니다. 나한테 주어진다면 나도 그럴 건데. 그럴 가능성이 커요. 그렇게 약해요. 말로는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인정하고 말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합니까 솔직히? 엄청난 믿음의 테스팅입니다. 더더욱 아브라함에게는 약속의 자식 아닙니까? 응? 여기 보니까 뭐 응? 뭐라고 써놨어요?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냐. 이 외아들을 통해서, 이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라고는 약속을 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놀라운 그런 정말 축복의 아들이고 귀한 아들이고 약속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도로 하나님께 그 약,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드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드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게 뭐예요?
약속을 받은 아들이라도 그걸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 약속을 내가 확실하게 믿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할렐루야. 아침에 소리가 들려집니까? 아, 김 목사 아침부터 열 되게 받는다. 오늘 아침에 그냥 찬송을 우리가 뜨겁게 해가지고 박수치면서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분하더라고요. 나 혼자 열받고 있더라고요, 새벽마다. 어? 교인들은 열을 안 받아요, 절대로. 근데 나는 막 나 혼자 불 붙어가지고 열받고 있는데, 야, 그러지 말고 좀 같이 불 붙자 그래가지고 지금 찬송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불 붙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 혼자 길길이 날뛰고 있어요, 지금. 이거 지금 녹음까지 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올라간대 지금. 그러니 얼마나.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말씀이 중요합니다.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라 하셨으니, 이 약속의 근거에서, 이 말씀의 근거에서 그는 아주 강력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다. 십구 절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믿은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갖고, 설령 이삭을 도로 달라고 해서 그 이삭을 가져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그 생명을 살리셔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 내게 부어, 보여지는 현상이나 내 속에 있는 것들이나 내가 쥐고 있는 것들이나 이 모든 것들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은 더 분명하며 더 확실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변치 않는다고 하는 믿음의 가장 강력한 것은, 가장 힘 있는 믿음은 어떤 나나 나의 생각에 고리를 거는 신념적 믿음이 아니라 절대 불변하신 나보다 크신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더 완전하신 하나님에게 고리를 걸고 밧줄을 걸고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만큼 변치 않는 믿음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의 근거가 되어야 되는 거죠. 세상 다 변하고 다 무너지고 소용돌이치고 변질되고 다 엎어진다 할지라도 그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고 결국 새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케 하실 그분에게 내 믿음의 고리를 걸게 될 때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아니고 견고하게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나보다 하나님을 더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과 그분 존재를 신뢰하는 겁니다. 그가 살아계신 것과 반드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믿음이 어떻게 돌아야 되냐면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말씀을 내가 믿는 그 믿음으로 해야지, 자꾸 어떤 사건 속에서 내 속에 들어와가지고 나의 생각 속에서 신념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그것도 굉장히 힘은 있어요. 긍정적인 믿음. 힘은 있지만은 그건 언젠가는 흔들리게 돼 있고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내가 불안한 만큼, 삶이 불안한 만큼, 인간의 철학이 불안한, 불완전한 만큼 불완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고 임재 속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가지고 들어와서 내 삶 가운데 그것이 해석되어서 나의 말씀으로 와셔서 그 위에다가 딱 집을 짓게 될 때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될 때 믿음의 조상 따라가는 믿음의 후손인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laughs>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며 바라보게 되는 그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아침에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어떤 흔들리는 데 걸려진 그런 믿음이 아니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그 인격과 그 약속의 말씀 위에 고리를 완전히 건 그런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통성기도도 했으니까 통성기도.